네, 오늘은 복음을 위하여 그 두 번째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어, 지난주에 이어서 어, 사마리아로 향한 예수님과 이 사마리아 여인, 그 수가성의 여인에 대한 만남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요. 어, 예수님께서 지난주에 이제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아, 예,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가는 과정 가운데 사마리아를 통하여 가셨습니다. 그리고 사마리아 수가라 하는 동네로 갔습니다. 이곳에 대한 설명으로는 이제 오늘, 어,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야곱이 요셉에게 준 땅에 가깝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많은 성경학자들은 이, 이 지역을 이제 세겜에서 동남쪽 뭐 이 마일 떨어져 있는 뭐 아스카르라 불리는 지역으로 추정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지역에 야곱의 우물이 있다라고 그렇게 이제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성경에 정확한 기록은 없지만은 중요한 것은 유대, 에, 기독교뿐만 아니라 유대교, 사마리아인, 이슬람교도까지 이 우물에 대해서 야곱의 우물과 관련시키고 있습니다. 제가 이 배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솔직히 지금은 배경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은 그 우물가에 예수님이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누구를 만났냐? 수가성의 사마리아 여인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사마리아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먼저 물을 달라고 요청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구 절에 보면 이 사마리아 여인의 반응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당연합니다. 어, 지난주 말씀에서 이제 사마리아 여인들과, 아, 사마리아 사람들과 유대인들과의 관계에 대해서 지난주에 설명을 해드렸는데, 어, 그것을 떠올려 본다라면 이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께서 물을 달라고 했었을 때 그 반응, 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이 사람 과연 누굴까? 유대인인 것 같은데 왜 여기에 있을까? 그리고 왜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할까? 여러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유대인의 사마리아 사람에 대한 이 배척은 결국은 사마리아 사람들도 고정된 생각을 갖게 만들었습니다. 어떤 생각이냐면 유대인들이 우리와 절대 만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우리와 얘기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고정된 생각이 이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오늘 이 본문에 예수님께서 물을 달라고 하는 이 한마디가 사마리아와 여인과 이 예수님 사이에 대화의 물꼬를 트게 된 것입니다. 물 달라는 이, 대화, 이, 이 시작이 십 절에서 영적인 이야기로 전환을 합니다. 그런데 여전히 주제는 물입니다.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의 대화를 전체적으로 보면은 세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앞부분은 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요. 두 번째는 이 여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요. 세 번째는 예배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 첫 번째의 물에 대한 이야기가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의 대화, 어떻게 보면 대화의 스타트로 물이라는 주제를 선택을 한 것입니다. 왜 물일까요? 영적인 의미로 물에 대해서 막 설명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이 부분에 대해서 그 많은 성경학자들은 이 물에 대한 영적인 해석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저는 영적인 해석보다 다른 해석을 하기 원합니다. 무엇이냐면 왜 물이냐? 예수, 어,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지금 필요했던 것이 바로 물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여인이 왜 이곳에 이 우물에 왔을까요? 물길로 왔습니다. 이 여인이 어떤 여인인지 요한복음 이제 사 장의 나머지 부분 보면은 알 수 있는데요. 정리해 본다면 이렇게 나옵니다. 슬라이드 좀 넘겨주시겠어요? 사마리, 아, 이 사마리아 여인은 사마리아 사, 어, 사람이고 여자이고요. 남편이 다섯 명이고 지금 있는 사람도 남편이 아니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정도로 결국은 무엇이냐면 부정한 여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이 물길을 왔습니다. 이 여인에게는 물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피해서 물을 길어야 했던 그런 상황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십 절에 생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을 때 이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께 집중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 물이 있으면 나에게도 주시옵소서. 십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이 뒷부분을 이야기를 하면은 예, 예수님과 이 사마리아 여인에 대한 계속적으로 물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물, 물, 물. 사마리아 여인은 이 예수님의 생수 발언에 대해서 뭔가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이 사람 뭔가 특별하다. 그래서 뭔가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예수님과 계속적인 대화를 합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물에 대한 대화를 합니다. 지금까지 얘기는 어디까지나 사마리아 여인의 관점에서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다음 주에 예수님의 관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또 완전히 달라지게, 다르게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사마리아 여인의 관점은 무엇이냐면 첫, 앞부분은 물입니다. 다른 거에 대한 생각이 없습니다. 물입니다. 그래서 물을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 대화의 가운데 보면은 물에 대한 내용으로 끝나진 않습니다. 예수님은 물을 통해서 복음의 메시지를 담고 계셨고, 그리고 결국은 예수님께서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십니다. 오늘 짧은 이 물의 대화를 가지고 함께 생각해 볼 것은 무엇이냐면요, 대화에 대한 것입니다. 대화.
대화가 뭘까요? 대화라는 게 뭘까요? 그냥 말하는 것이 대화일까요? 서로서로 말하는 것이 대화일까요? 대화라는 것은 나와 상대방이 서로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지는 것. 그러니까 내가 이야기를 하면 상대방은 들어야 하는 것이고 상대방이 이야기하면 내가 듣는 것이 대화입니다. 그러면 우리 주변을 잘 살펴봅시다. 우리와 만나는 사람들 한번 좀 생각을 해봅시다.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요? 교회 다니시는 우리 많은 성도님들 가운데서 어, 주변에, 내 주변에 어떤 사람이 있는지 한번 좀 생각을 해봅시다. 제가 지난주에도 이제 말씀을 나누면서 어, 우리, 에, 우리 주변에 복음이 필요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 있을까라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거와 별개로 내 주변에 과연 어떤 사람이 있는가를 한번 전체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어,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어, 어떤 청년의 이야기인데 우리 교회 청년은 아니고요. 저는 믿는 가정에서 자랐고 직장은 기독교 회사고 직원은 모두 믿는 사람이고 친구들도 다 믿는 친구들만 있어요. 내 주변에는 안 믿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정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없을까요? 진짜 있어요. 생각보다 많아요. 근데 그 사람에게 다시 한번 물어보면 진짜 너 주변에 안 믿는 사람이 전혀 없고 안 믿는 사람과 이야기를 할, 어, 것이 하나도 없냐라고 물어보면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왜냐? 우리가 뭔가를 사 먹으러 가기 위한 슈퍼마켓의 사장님이 안 믿는 사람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내가 만나다가 어떻게, 어, 모르는 사람이 나에게 길을 물어봤을 때 그 사람이 또 안 믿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는 특수한 경우입니다. 대-, 많은 대부분의 경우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주변에는요, 많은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 역시 만나는 사람들 가운데 안 믿는 사람들이 있고요. 그들과 같이 일을 하기도 합니다. 교류도 해야 되고요. 심지어는 계약도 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어, 오천만 인구 가운데 개신교인이 몇 명일까요? 통계상으로는 이십 퍼센트, 천 명이라고 하지만 천 명이 안 됩니다. 대한민국의 이십 퍼센트가 안 되는 개신교인을 제외한다라면 팔십 퍼센트 이상이 안 믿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 안 믿는 사람들과 우리는 함께 살아가고 있고요. 그들과 함께 대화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과 일도 해야 되고 대화도 해야 되고 친분을 나눠야 하는 경우가 있, 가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자, 우리 교회 성도들은 그렇지 않을 거라고 저는 믿지만 많은 교회 다니는 사람의 경우 안 믿는 사람들과 교분하는 그런 관계에서 대부분 어떤 자세, 자세를 취하냐 하면 대부분 적절한 거리를 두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냥 일적으로 만나고 필요하니까 사람들을 만나고 필요한 경우에만 연락을 하지 그 사람과 교분을 쌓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거나 아니면 그들과 교제하는 것에 대해서 거부감을 갖는 그리스도인들, 아니 교인들이 많은 것입니다. 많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모습인가요? 그런 모습들을 보면은 지난주에 제가 말씀을 나눴을 때, 어, 소개했던 바리새인들의 모습과 별반 다를 바가 없지 않을까. 바리새인들은 자신이 의롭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의로운 가운데서 이방인들과 이 사마리아인들을 배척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성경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담임 목사님 설교 가운데서도 이 이야기가 나왔었습니다. 우리는 어떤 모습일까요? 그래서 우리는 먼저 그들에게 다가가야 됩니다. 다가가는 제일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대화라는 것입니다. 제가 여기서 말하는 대화는 우리의 그냥 일상적인 대화가 아니라 일상적인 대화를 넘어서서 복음을 위한 대화입니다. 복음을 위한 대화라는 것이 뭘까요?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고 했었을 때 정말 예수님께서 물이 필요하셔서 물을 달라고 하셨겠지만 그것과 더불어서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물을 달라라는 대화를 먼저 시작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무슨 이야기를 할까요? 일상적인 이야기로 시작을 해서 복음의 대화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를 했었을 때 그 대화는 특별한 대화였지만 일상적인 대화입니다. 방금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물에, 물에 다, 물을 달라라는 그런 일상적인 대화인 것처럼 보이지만은 실질적으로 그 대화는 특별한 대화, 그, 그 사마리아 여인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한 대화의 시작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복음이 필요한 사람에게 다가가야 하는 것입니다. 먼저 대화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말을 꺼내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설, 어, 말씀 나누면서 그 얘기를 했지만은 복음을, 어, 복음이 담긴 종이를 들고 있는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나에게 찾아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다가가기, 다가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꺼내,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이 바로 이 대화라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과의 대화. 그들과 교제하고 그들을, 그, 그들, 그들의, 그들과 소통을 하는 것. 근데 이 대화를 진행하는 그 목적에 대해서 우리는 명확하게 있어야 됩니다. 그들에게 관심이 있다는 것을 표현하기 위한 것입니다. 복음의 대화는 내가 어떤 목적을 얻기 위해서 대화하는 것이 아니라 대화의 시작의 목적은 내가 그 사람에게 관심이 있다는 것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오늘, 어, 오늘 보는 이 본문 앞절에 보면 칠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길을 왔음에 예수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마리아 여인은 물을 달라는 예수님의 대-, 대화의 시작에서 어떻게 나에게 물을 달라 하냐 질문으로 대화를 이어갑니다. 그리-, 이 대화는요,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의 문화적 차이, 신분적 차이에 대한 궁금증입니다. 이 질문을 예수님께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평소의 유대인에 대한 시각, 그들의 삶의 방식이 있었을 것이고 그것을 예수님께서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리고 계속적으로 이 사마리아 여인과 지속적인 대화를 합니다. 포커스는 좀 다릅니다. 예수님께서 처음에 물을 달라고 하셨고 계속적으로 대화에 대해서 이어나가지만은 결과, 어, 포커스는 약간 다르지만은 주제는 물입니다. 그, 이 여인에게 필요한 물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을 해서 자연스럽게 대화의 주제가 계속적으로 흘러갑니다. 이렇게 흘러갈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중요한 것은요, 사마리아 여인의 관심사를 예수님께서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물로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남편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남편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죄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사마리아 여인이 궁금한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결과적으로 마지막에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곧 그다, 메시아다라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드러내십니다. 우리 대화를 한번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사람들과 대화를 하면서요, 우리는 대화를 할 때 정말 친한 사람들, 그리고 정말 내가 어, 좋아하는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 관심 있는 사람들과는 이렇게 대화합니다. 너 뭐 했어? 하면서 듣습니다. 그런데 정말 내가 목적성을 갖고 대화를 꺼내기 시작할 때는요, 우리 대화 스타일이 이렇습니다. 너 내 말 좀 들어볼래? 상대방 말 안, 안 듣습니다. 내 말 좀 들어봐. 내 말이 중요해. 이게 뭘까요? 내 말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하고 대화하고 나서 내리는 평가, 좀 안 좋은 평가인데요. 이런 평가가 있습니다. 예수쟁이들은 자기들 할 말만 하고 간다. 요즘은 좀, 어, 그렇게 전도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지만은 제가 어렸었을 때는 어, 집집마다 두들기면서 어, 예수님 믿으세요 하면서 이제 들어와서 막 얘기하고 전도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러면은 이제 문을 두들기고 누구세요? 네, 좋은 마, 좋은 말씀 나누러 왔습니다 해서 문을 열면은 자기 얘기만 계속 하세요. 상대방이 뭐가 필요한지 몰라요. 복음에 대한 이야기라고 얘기하지만 그 복음 메시지만 열심히 전하고 그 사람이 예수님 믿겠다 그러면은 아, 네, 그러면서 이제 계속적으로 대화를 이어가고 아, 아니요, 됐습니다. 그럼 네, 안녕히 계세요. 그러고 갑니다. 옛날에 많이 그랬어요. 아마 권사님들은 그런 경험들 아마 있으실 거예요. 자, 이런 전도 방법이 요즘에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오히려 듣는 사람들조차도 복음에 대해서 거부감이 생깁니다. 복음의 정보 전달도 분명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복음에 대해서 전하는 거요. 분명히 복음에 대해서 정, 정보를 전달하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예수님 믿기만 하면 우리는 구원을 얻는다. 정보 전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정보 전달만 하는 것은 그 사람의 마음을 얻지 못합니다. 복음은요, 그 사람의 마음이 바뀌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준비시키시고 그 하나님께서 그, 그 사람의 마음을 바꾸시, 바꾸셔야지만 가능한 것이지만 우리의 행동, 우리의 태도로 말미암아 그들의 마음이 더 다치게 되는 이런 것들은 우리가 하면 안 되는 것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화를 할 때 무엇이 필요하냐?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사람에게 그 사람이 뭐가 필요한지를 관심을 갖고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 그것으로 어떻게 보면 우리의 복음의 전달의 스타트가 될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와 세상 사람들과 대화가 다르다라는 걸 우리는 인지를 해야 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과 대화할 때 어떤 언어로 어떤 주제로 대화를 하는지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특별히 우리가 이제 교회 안에 있습니다. 교회 안에 있으면요, 자, 우리들의 호칭이 다 어떻게 되죠? 제가 항상 부를 때 권사님, 집사님, 형제님, 자매님, 이제 전도사님, 목사님 이렇게 부릅니다. 자, 밖으로, 밖에 나가면요, 이 호칭이 쓰일까요? 우리끼리는 쓰이지만요, 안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 호칭이 전혀 쓰이지 않습니다. 가끔씩 우리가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요, 특별히 이제 우리 청년들은 안 그러지만은 어, 제가 아는 처, 어, 다른 청년 중에 한, 한 분이, 한 명이 이런, 이렇게 합니다. 이제 어떤 여성분에 대한 지칭을 하면서, 아, 저 자매님이 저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 세상, 에, 저기 그냥 일을 하는 과정 가운데서 저 여자분이라고 얘기 않고 저 자매님, 저 형제님 그렇게 얘기를 해버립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교회 문화권 안에 있기 때문에 이것이 너무 익숙해지다 보니까 우리는 이 언어, 이것이 굉장히 편하게 생각을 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이렇게 들으면 어떻게 될까요? 어, 저게 무슨 말이야? 라는 생각이 바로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 우리가 교회에서 사용되어지는 언어는 교회라는 문화 속에서 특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언어 스타일로 세상 사람들과 대화를 할 때 그들은 우리와 동일한 사람으로 보지 않습니다. 최소한 그들이 우리와 같은 사람이다라는 것에 대해서 인정을 하게 될 때 그 사람들은 우리, 우리의 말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의 언어로 대화하는 법을 알아야 되고요. 그들의 언어로 그들의 주제로 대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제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일날, 금요일날 이곳에서 예배드리고 굉장히 은혜 받으면서 그렇게 삽니다. 은혜라는 단어가 우리에겐 굉장히 익숙합니다. 굉장히 편안하고 친근한 단어입니다. 이 은혜라는 단어가 세상 사람들에게는 어떻겠습니까? 어, 굉장히 부담스러운 단어입니다. 왜냐? 내가 은혜를 입었으면 은혜를 갚아야 된다. 이게 세상 사람들의 논리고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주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런 생각, 어, 뭐 단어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다른 사람들과 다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사람들을 이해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우리 뜻대로 우리 생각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에게 포커스를 맞추고 그 사람들의 생, 그 사람들의 그런 대화의 언어들, 주제들 거기에 맞추어서 그들과 대화를 시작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그러셨습니다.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를 할 때 바로 죄에 대한 이야기들, 예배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먼저 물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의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마지막에는 예배에 대한 이야기, 예배에 대한 이야기도 사마리아 여인이 선택을 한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했던 이야기는 뭐냐? 내가 곧 그로라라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말한 내가 그로다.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선포하는 것으로 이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과의 대화는 끝이 납니다. 자, 대화를 하는 것에 있어서 우리 복음의 대, 어, 복음의 대화, 복음을 여는 대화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우리는 생각을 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우리는 이 대화의 끝에는 무엇이 필요하다? 복음을 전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직접적으로 전할 수도 있고요. 간접적으로 전할 수 있고 우회적으로 돌려서 전할 수 있습니다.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사람, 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고 그 사람들과 대화를 하고 그 사람들과 어떤 좋은 관계를 맺는 제일 큰 이유는 무엇이냐? 마지막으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함입니다. 복음을 전하지 않고 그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고 그 사람과 좋은 그런 어, 친구로서 지낼 수 있지만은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과 대화하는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그들에게 우리가 받은 은혜, 십자가의 그 구원의 은혜를 그들에게 나눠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늘 생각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 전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준비하고 그들에게 다가가서 많은 이야기를 하고 마지막에 복음의 핵심을 전하지 않는다라면 어떻게 될까요? 물론 다음 기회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기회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도 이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 가운데 복음에 전할 타이밍을 잡았습니다. 처음부터 복음에 대해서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처음에 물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인의, 여인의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요. 예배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할 가장 적절한 타이밍이 언제였을까요? 바로 이 예배에 대한 이야기 거의 마지막이었습니다. 거기에서 내가 곧 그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복음의 핵심에 대해서는 다음 주에 이 사마리아 여인에 대한 서-, 어, 메시지의 마지막을 정리를 하면서 한 번 더 하기를 원하는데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복음을 위하여라는 그 주제 가운데서 대-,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의 대화를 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고, 그 복음의 대화가 결국은 마지막에 복음을 향해서 달려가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어떻게 전해야 될까요? 어, 제가 계속 말씀을 나누면서 제가 이 이야기는 계속 안 했습니다. 어떻게 방법론적인 것은 아직 이야기 안 했습니다. 왜냐? 방법론적인 것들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어, 어제 제가 어떤 다른 제 그 우리 다른 팀원들과 이야기를 하는 과정 가운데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소독 티슈를 갖고, 어, 갖고 나눠주면은 어떨까? 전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아, 좋은 아이디어다 라고 그렇게, 에, 그렇게 얘기하고 전도에 대한 여러 가지 방법들에 대한 생각들을 많이 논의를 하고 준비하고 있는 과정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이것은 방법, 어, 시대에 따라 다르고 시기에 따라 다르고 사람마다 다르고 다 다릅니다. 어떻게 전할 것인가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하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도 중요하고 좋지만, 중요한 건 내가 어떻게 정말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할까를 기도하며 준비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모든 방법들이 다 귀합니다. 그, 그 과정 가운데 우리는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방법들을 찾아야 할 것이고, 그리고 그 방법들을 성경 가운데서 찾아보는 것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어떻게 대화를 하고 어떻게 복음의 접촉점을 찾아가야 할 것인가를 생각하게 만듭니다. 주변 사람들을 한번 좀 보십시오. 여러분들 주변 사람들, 여기에 있는 사람들 말고 머릿속에 지금 떠오르는 여러 여러분 주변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어떻게 다가갈 것입니까? 그리고 어떻게 그들과 대화할 것입니까? 그리고 어떻게 복음의 핵심 메시지를 전할 것입니까? 전도라는 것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전도에 대해서 성경에 이렇게 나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에 보면요, 쭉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핵심 단어는 뭐냐? 저는 이걸 뽑았습니다. 전도의 미련한 것. 어떻게 보면 전도는 굉장히 미련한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방인들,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전도라는 게요, 정말 바보 같은 일일 것입니다. 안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이 이야기합니다. 그 좋은 거 너네만 믿지 왜 우리를 귀찮게, 귀찮, 귀찮게 하느냐. 그런데 우리가 전도를 하는 이유는요, 예수님께서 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솔선수범하셔서 이 땅에서 복음을 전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만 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냐면 열두 제자를 보내셨습니다. 열두 제자들을 보내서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칠십 명을, 칠십 명의 제자들을 또 전도하, 전도로 파송하셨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시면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너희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에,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사 장을, 사 장의 말씀을 통해서 전도의 모범을 보이셨습니다. 어떻게 그들을, 에, 어떻게 안 믿는 사람들을 만나고 어떻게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직접 모범을 보이셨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여러분들께 챌린지를 하고자 합니다. 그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모범을 따르시겠습니까? 따르시겠습니까?
아멘.
정말요? 정말 따르시겠습니까?
아멘.
그렇게 따르시기를, 그리고 복음의 사명 가지고 세상 속으로 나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을 할 텐데요. 어, 그리스도의 계절이라는 찬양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계절이라는 찬양은요, 어, 씨씨씨, 한국 씨씨의 창설자이신 김동일 목사님께서 민족 복음화의 환상과 기대라는 그 시를 노래로 만든 곡입니다.
민족의 가슴마다 피 묻은 그리스도를 심어 이 땅에 푸르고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자라는 그 외침이 노래로 담겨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오늘 요한복음 사 장의 말씀을 읽으시면서 들으시면서 묵상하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결단을 하시기 원하십니까? 이 시간 함께 이 찬양을 하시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족의 가슴마다.